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대학생활 리뷰를 함께 해왔던 그레이 친구, 오늘은 이 그레이와 함께 심즈 실험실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래일 심즈 실험실의 주제! 비밀 결사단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되겠습니다. 아니면 학교 부지 안에 숨겨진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마법의 나라 팩에서도 마법의 나라로 가는 차원의 문이 되게 맵에 생뚱맞은 데 있었잖아. 아, 마을 맵을 한번 보죠. 여기 뭔가 수상한 건물을 찾아봐요, 여러분. 이거는 왜 분홍색이야, 얘만. 다른 거 나무는 다 초록색인데 왜 얘만 분홍색이야? 이 주변에 나무에 영양분을 얘가 다 빨아먹은 거 아닐까? 이거 뭐야, 이거 이 부서진 유적 뭐야? 이런 거 본 적 없어. 왜 여기 다 건물 멀쩡하잖아요. 건물 멀쩡한데 왜 얘는 반쯤 반파돼 있냐고. 수상하죠? 잠깐만, 여기가 펍이면 이쪽 여기! 어! 오! 아! 배경! <laughs> 아, 배경이었습니다. 아쉽게도 당신이 가보지 못한 브라이체스터 대학의 1000년 전 모습. 차원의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그곳은 1000년 전의 브라이체스터 대학이었다? 제 생각에는 비밀결사대에 들어가려면은 다른 심의 추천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게 내 추측이긴 하지만. 왜냐면 인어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인어인지 모르고 살지만 인어랑 친해지면은 인어인 걸 드러내는 그런 거잖아. 트레일러에 나온 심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냐고? 그 누구야? 그게 누군데?
Tight with a study group.
스터디 그룹과 친해졌다? 그러면은 스터디 그룹에 들어가야 되나? 잠깐만. 수염은 없네. 그러네. 이 녀석들은 수염을 싫어하는 모임이었던 거야. 이렇게 수염이 많은 동네에서 여기도 남캐가 있을 거라고. 봐봐, 이런 녀석은 남캐일 거란 말이야. 근데 얜 수염이 없어. 수염이 없는 남캐를 찾아라. 그건 사실 되게 쉽죠. 몇 명 안 돼. 선택지가 몇 개 없어. 나 이거 마실래. 물구나무 서서 마시기. 저 이거 물구나무 서서 마실래요. 이걸 내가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마셔봤단 말이야. 대학을 다니면서 주스를 제대로 주스통 말고는 못 마셨어요. <laughs> 대학생활 플레이 3회차 만에 <laughs> 드디어 내가 <laughs> 야, 이 각도가 뭐냐 이게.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치켜들으란 말이야. 이거는 <laughs> 아, 사람을 왜 던져. <laughs> 근데 얘들아 가니? 나 이제 마실 건데, 이제부터 마실 건데. 나 되게 즐거웠는데. 오랜만에 주스통을 마셔봐서 너무 즐거웠는데. 가니? 축구 경기 갔구나. 가면 간다고 말이나 좀 해주지. <laughs> 나도 축구 좋아하는데. 밤이다. 잠깐만. 근데 밤인데 아까 보니까 무슨 풀숲이었단 말이지. 좀 풀이 우거진 데였어. 근데 우리 부려대 조경에서는 그런 풀이 우거진 데가 없단 말이지 지금. 이게 또 비밀 결사단 비밀. 뭔가 신비한 마법. 그러니까 부려대 건물이 조금 해리포터처럼 생겼잖아? 그러니까 부려대에 있는 그런 거 아닐까?
봐봐, 여기가 나무가 많어. 이게 수목 자체가 우리는 진짜 나무가 듬성듬성 있잖아. 여기 딱 분위기가 요런 데잖아요? 요런 데잖아요? 요런 느낌이었잖아요? 그쵸? 빰빠밤빠밤 빰빠밤빰 빰빰빠밤빰 빠밤빰. 실마리를 얻었어, 얘들아. 일단 현재까지 비밀 동아리에 대해서 내가 얻은 정보가 있어. 나 폭세대는 아니야. 그리고 부려대도 아닌 것 같아. 학업 성공을 위해 곡물을 바쳐볼까? 오믈렛. 오믈렛 드실래요? 오믈렛 드세요. 제가 오믈렛 바칩니다. 성가시게 시달리는 기분. 곡물을 바쳤기 때문에 그레이는 누군가가 계속 잔소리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어? 뭐지? 그러면 자수정이요. 누가 나 지금 붙은 거야? 나 지금 빙의당한 거야? 설마? 오믈렛이 마음에 안 드셨나요, 귀신님? 그러면 자수정은 어떤가요? 좋은 느낌을 받았대. 아, 자수정 좋아하네, 이 녀석. 돈을 밝히잖아, 귀신 주제. 어머, 여기 비둘기가 너무 많아. 밥을 주는 사람도 없는데 비둘기가 왜 이렇게 많지? 이 땅의 비밀이 뭐지? 여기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파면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연구하기. 깁스힐의 도시 전설? 이런 걸까? 아카이브로 조사하기 안 되냐고? 여기 있네! 여러분 찾았어! 나 찾았어! 연구하기! 지역의 비밀 결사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에러 404. 검색에 오류가 있습니다. 다시 시도하거나 검색어를 수정해보세요. 찾았어요, 여러분! 저 비밀 결사단 찾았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11시가 어딘데? 그런 게 있었냐고요? 티저에 나오더라고. 티저에 나와가지고 뭐 11시 여기 뭐 이거요? 방금 가면 쓰고 있던 사람이 있었다고요? 나! 플렉스 마커스가 이때까지 어디 막 놀러 가자고 했을 때마다 다 거절했는데, 야, 넌 수염 있으니까 아니야 이러고 다 거절했는데 대박. 아, 마커스가 설마 나를 비밀 결사단에 초대하려고 이때까지 날 불렀던. 야, 너 뭐야? 너 그거야? 봐버렸어 나. 네가 인스타에 올렸다가 1초 만에 지운 사진 내가 봤다고. 아, 이렇게 대놓고 하는, 야, 이거 비밀 아니잖아. 공개 결사단이요? 야, 너네 갈 거야? 나도 껴줘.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데? 헐. 야, 아까 그 자수정을 줘서 그런가 봐. 대박. 당신의 후한 공물을 크게 고마워하는 분들을 대신해서 찾아왔습니다. 이 마음이 순수한 분이라면 동아리에 초대하여 우리의 비밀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제 그레이는 마법결사단의 회원입니다. 그녀는 환영 선물로 새로운 회원 등급을 나타내는 마법결사단의 공식 로브와 가면을 받았습니다. 와, 뭐야. 이상한 나방이 보여요, 여러분. 오, 신난다.
<laughs> 마법 결사단에 가입한 이유 물어보기. 난 더 좋은 성적을 받고 싶어서 가입했어요. 결사단에 가입한 이유가 이거야? 너무 세속적인데? 가입한 이유가 이렇게 세속적이어도 되는 거야? <laughs> 동아리에 마법 결사단이라고 뜨고 마법 결사단은 수세대 동안 요정들의 비밀을 소중하게 지켜왔습니다. 아, 얘네가 요정이에요, 여러분. 잠자리가 아니라 요정이었고 자수정을 좋아해, 자수정을. 이런 로봇 같은 거는 안 좋아할 것 같아. 요정이니까. 여기 또 있다, 자수정. 뭐야, 디카? 어씨. <laughs> 게이득. 야, 디카를 누가 여기 놓고 다니네, 녀석. 아싸, 디카 쓱! 쓱. 그리고 자수정. 요정님 줄 자수정 쓱. 와, 이 녀석 멍청. <clears throat> 아니야. 안녕, 차피크. 그래, 피곤하지? 그래, 시험 공부하느라 많이 피곤했을 거야. 어우, 예, 머리가 하얗게 샜다. 시험 공부 너무 열심히 해서. 나도 시험 공부 열심히 해서 머리가 이렇게 된 거야. 잘 자. 헉! 우와! 이거 봐, 여러분. 마법의 기원이 되는 요정들의 존재는 전 세기만 해도 여기에 힌트 있을 수도 있어. 에스터는 야생버섯의 수분 패턴을 연구하다가 깁스힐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성체 폐허 뒤쪽? 어? 성체 폐허 뒤쪽? 우리 아까 갔자 거기 못 가잖아. 성체 폐허면 우리 아까 여기 수상하다 했던 거기 아니야? 아주 흥미로운 나선형의 버섯류를 발견했습니다. 버섯? 당시에 그녀는 알지 못했지만 그것은 악연의 시작이었습니다. 나중에 결사대 내부 정보에 따르면 그녀는 요정들을 마음대로 혹사하고 그들을 배신했으며 아마도 즐겁게 해달라는 간청도 들어주지 않고 그렇게도 간절히 원하는 달콤한 간식도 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요정을 마음대로 그거 했네. 남용했네. 요정 남용했어. 전설에 따르면 그녀는 머리를 산발을 한 채로 여전히 숲속 어딘가에 영원히 길을 잃은 채로 반짝이는 빛의 점을 쫓으려 애쓰면서 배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gasps> 버섯! 버섯이 이상하게 돼 있네. 여기 버섯 되게 많네. 여기였어. 와, 진짜 아깝다. 우리 여기까지 봤는데. 자수정. 아까 훔쳐온 자수정 하나 받쳐. 자수정은 좋아하더라고, 이 녀석들.
And Zook Nioro.
우와! 나 요정 소환, 요정 소환됐어. 우와! 요정들의 총회, 요정들에게 연락했기 때문에 그레이는 모든 요정들의 총애를 듬뿍 받고 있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업무 성취도와 학업 성취도가 올랐을 뿐만 아니라 허기나 무력함을 전혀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헐, 헐, 나 그 배도 안 고프고. 우와, 욕구도 다 찼어. 왜 가입했는지 알았다고? 이거 거의 그 기묘한 과일급이네. 헐, 그래가지고 이렇게 욕구 채워가지고 공부한 거 스터디 그룹이 많네요. 이러고 있으면 또 요정 화내는 거 아니야? 나 농담해야 돼. 이러고 있으면 요정 화내. 요정은 즐겁게 안 해주면 화낸다 그랬어요, 여러분.
Gren.
얘네 다 요정 노예들이지 지금. <laughs> 반가워, 요정 노예 동지들아. 나도 여기 새로운 요정 노예 여기에 참여하게 됐어. 나 옷 어떻게 갈아입지? 나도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 나도 바꿔 입었다.
Kongaloya Bam.
Sean
오, 손 모양 이렇게 X로. 창키니 캐스키 이건가? <laughs> 요정 공격! 가라! 요정 공격! 요정 없는 때도 요정 공격 쓸 수 있는 거네. 요정 공격 당해봐라! 룸메이트를 요정으로 공격하자! 도망치는데? 요정 느려! 요정 느려가지고 못 따라가는데 공격해도? 이상하네. 사람이 걷는 것보다 요정이 느리다고? <laughs> 어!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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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정학! 학기가 끝났습니다! <laughs> 나 정학이야. 정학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쫓겨남! 어이씨! 에이, 동아리, 대학에 정학되면 동아리도 탈퇴되는 거야? 에이, <laughs> 에이, 야, 동아리 회원이 아니면 요정 못 봐? 에이, 설마. 아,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아이, 그런 게 어딨어. 요정은, 여러분, 요정이랑 대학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야. 그럼 오늘 김래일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실험에서 만나요. 안녕.